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 옥입니다. 아, 영상을 하다가 그냥 잘라져붙네. 아, 꽃 이쁘다. 오늘 삼월 이십일, 예, 난꽃이 아주 좋습니다. 에휴, 또 꽃이 영상이 꺼져, 꺼져버려가지고. 야, 난꽃 좀 봐라. 야, 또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난꽃이 있고, 여기도 난꽃이 있고, 어이구, 여기도 난꽃이 있고, 여기도 있고. 이제 꽃에는 이제 홍화, 뭐 도화, 황화, 예전에 그 춘란에서, 춘란 축제에서 봤듯이 꽃도 어, 무궁무진해요. 근데 이제 좀 특이하고, 야, 예쁘고, 홍화, 황화 막 도화, 이런 것을 좀 이제 거기가 야산에서 보기가 힘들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한번 찾아봅시다. 오늘 날도 좋고 근지. 야, 이거 꽃 좀 봐라요. 으흐. 야, 이쁘다. 이뻐. 이뻐요. 꽃 이뻐요. 꽃 이뻐요. 아이고, 산채는 어디 가나? 어디 가나 봐. 숲이 오고 찍찍 해갖고 오늘 또 좋은 꽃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이, 나이 많네. 천천히 보세요. 왜냐면 사람들이 왔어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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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친 것이 있거든. 왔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 아니고 천천히. 아따, 이거 봐라요. 어이, 난꽃이 그게 다섯 개다니까. 난잎이 다섯 개. 난잎이. <laughs> 저 기와는 또 다르, 다르지만은. 하하, 이것은요. 그딱 같아. <laughs> 아이, 꽃잎이 뒤로 까져버려, 까져버려. 좋은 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야, 오늘 난꽃 좋다. 엄청 좋은 난꽃. 이것 좀 보세요.
아, 꽃 이뻐 본다, 이뻐 불어. 꽃 이뻐 불어. 꽃 이뻐 불어. 아, 좋구만. 뭐, 그때 빨리 설 필요 없어. 나는 또, 이런 꽃이 있고, 꽃이 있고, 춘란 꽃이 있고. 여기 동백단엽이 나왔다, 그 말이지. 에이, 여기서 누가, 누가 따먹었네. 이쪽에서 동백단엽을 했답니다. 동백단엽을. 야, 난꽃 봐라. 오늘 난꽃 어르신 보내요. 난꽃 봐라, 난꽃 봐라, 난꽃. 음. 산이 빨리 갈 산이 아니구만. 아따, 입장 좋다. 입장 좋아. 난꽃 봐라, 난꽃 봐라, 난꽃.
아하, 응. 응, 꽃 제대로 보네. 꽃 제대로 봐. 아따, 꽃들 이쁘다. 어이, 빨리 서들 데가 아니여. 그 빠진, 빠진데, 여기가 동백당이나 다, 다엽성도 좋구만, 입장이. 어느 데는 사람이 들어왔다 그래도 빠진, 빠진 데가 있거든. 아, 나 꽃 봐라. 아, 꽃을 봐라. 에이, 어디 가는 거야. 찔렁이 꽃이. 아이고. 아이고, 아우, 어메, 가시는 거, 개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 망할 놈 새끼. 가시는 그냥 감싸버려. 가시는 고리가. 난꽃. 아, 난꽃 너무 좋다. 너무 이뻐. 난꽃을 봐라. 이씨. 아, 난꽃 원없이 본다, 오늘. 난꽃 원없이 봐. 어이, 여기요, 단엽 있네. 아, 이리 와보소. 확실해. 자네가 연구를 한번 해봐. 자네 발견했어. 캐복, 어이, 자네가 한번 봐봐. 저, 좀 이따 먹어, 그거. 좀 이따 먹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예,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저 신화, 신화 올라온 거구만. 어, 신화 올라온 거예요. 신화 올라온 거. 나는 생강인 줄 알았더만. 예, 그런 게. 아, 옆에 구축이 있구만. 어우, 뱅이들 좋은데? 뱅이들 좋아.
어, 여기는 빨리, 빨리 뜰 때가 아니네. 응, 빨리 뜨면 손해요. 아따. 자녀편들도 있다. 아주 빨리빨리 건성건성 갈 때가 아니에요. 편들이 괜찮아. 별들이. 저 안에가 있구나. 에이씨. 뒤쪽으로. 아따, 뱅이들이 좋아서 섣불리 발을 못 뜨겠네. 꽃들이야. 에이씨. 아이고, 어쩌냐, 그냥. 아시덩구리. 정신을 못해.
응? 아, 여기서 안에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어. 어, 이거 뭐야? 아따, 색소라 같지? 색소라고 비슷하네. 음, 색소 같아. 색소라 발, 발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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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몸부림친다. 뭐야? 뭔 출사요? 아유, 난초들 많네. 음, 항구마다 나도스 완전히 서기친데? 아, 뜨거운 나무 틈새가 이렇게 있구만, 꽃이.
음, 완전히, 완전 입장이 이것도 대주장이야, 대주장. 아, 냉장고 씻고. 아, 일 년 춘난꽃이 민출난꽃. 아, 제주들은 많은데, 제주들은 많은데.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흑녹비취옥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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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뭐 철사가 이렇게 많네? 이게 뭐지? 뭔 철사들이 이렇게 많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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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 장흥 야산 와서 어, 꽃들을 보고 좋은 영상을 또 하도록 어, 일 차 산행을 했는데, 어, 여기서 일단은 영상을 마치고 어, 함께 또 좋은 거 있으면은 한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구독도 어, 눌러주시고 계속 영상을 같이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흑녹비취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